자, 20번 문제 마지막으로 풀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길이가 6L인 막대 AB가 실에 연결되어 수평으로 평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질량 M인 물체는 B와 실로 연결돼서요. 수평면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수평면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수평면에 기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AB가 수평으로 평형을 유지하며 공을 A에 올려놓을 수 있는 가장 왼쪽 지점과 그 다음에 가장 오른쪽 지점은 각각 점 P와 점 Q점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이 P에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가장 왼쪽에 있을 때 A가 지금 요 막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가 4mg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은 전반적으로 이런 돌림힘은요, 시소 문제예요. 그러니까 시소가 하나 있느냐, 두 개 있느냐 이렇게 되면 이제 복잡해지게 느껴지는 거죠. 선생님이 항상 이런 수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애시당초 처음부터 복잡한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게 여러 개가 겹치면 복잡해지는 거죠. 자, 그럼 요거 한번 볼게요. 우선 왼쪽부터 보게 되면 얘가 왼쪽으로 최대한 가게 되면 극단적인 시뮬레이션을 하라 그랬죠. 그럼 얘가 이쪽으로 젖혀질 거예요. 그럼 여기에 매달려 있던 실이 흐물흐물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왼쪽에 이 공이 있을 때는 이 실이 무용지물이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얘가 이걸 1로 할게요. 1이 있고 여기 1이 있는데 L을 1로 놓을게요. 그냥 여기 이 실 있는 점을 받침점을 하면 시소가 되죠. 그렇죠? 그럼 얘가 이제 질량 중심이 요 막대 질량 중심이 이제 여기 질량이 여기에 이제 사람처럼 선생님이 항상 여기다 올려놓잖아요. 근데 이게 전체가 6L인데 1, 1, 2, 9, 여기 1 되면 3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3이 되죠. 근데 여기 있는 게 맞거든요. 이해가죠? 그럼 잘 봐요. 요 시소에서 지금 얘 B는 없어요. B가 없는 상황에서 둘밖에 없어요. 둘밖에. 근데 같은 위치에 있어요. 그럼 얘들은 뭐 해야 돼요? 시소에서. 질량이 똑같아야 되죠. 끝났습니다. 근데 이때 지금 줄이 잡아당기는 힘, 즉 이 받침점이 이 작용하는 힘이 4mg래요. 그럼 얘네들도 찍어 눌러주는 힘이 4mg가 돼야지 평형이죠. 그럼 얘네들이 2mg, 2mg가 돼야 되니까 공의 질량이 2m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지금 A의 지금 막대의 질량 역시 2m이라는 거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니은 보게 되면 A의 질량은 2m이다. 요거 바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한 번 더 해볼게요. 뭐냐면 이번에는 얘가 오른쪽으로, 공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극단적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쳐지겠죠. 그럼 줄이 팽팽하게 B를 잡아당기기 때문에 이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이 될 겁니다. 그때 줄이 잡아당기는 힘을 그냥 이게 또 물체처럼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얘가 잡아당기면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처지기 때문에 이 M이라는 것도 순전히 여기 뭐 수직항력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순전히 M이라는 걸 여기에 잡아 들어 올리게 되기 때문에 이 M도 여기다가 여기에 받쳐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시소죠. <laughs> 지금 이제 종례를 해가지고 학생들이 하교를 하고 있습니다. 예, 소리가 막 같이 들어갈 거예요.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지금 요 질량, 줄의 장력에 대한 걸 구해봐야 되는데 잘 보세요. 요 지금 시소에서는 여기가 2고요. 여기가 1이고요. 알았어. <laughs> 아유, 막 그냥 가면 안 되겠니? <laughs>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잖아요. 그럼 여기 보세요. 둘이 지금 시소놀이를 하고 있는데 여기 더 멀리 앉아있죠. 그럼 얘가 아빠가 돼야 돼요? 아들이 돼야 돼요? 어? 얘가 아들이 돼야지. 여기가 아빠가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거 시소놀이가 안 되잖아요. 여기가 2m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거 두 배 멀어져 있으니까. 물론 돌림힘으로 계산해도 좋지만 이런 건 계산할 건덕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예. 이거 두 배 멀리 떨어진 애가 M이라면, 아들이라면 여기 더 가까운 쪽에 있는 애가 무거운 아빠가 앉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잡아당기는 힘이 2m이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이제 다 됐죠. 그럼 기역부터 볼게요. 실 AB가 A를 당기는 힘의 합은, 자, 공이 P에 있을 때와 Q에 있을 때와 같다는 했는데, 자, 공이 P에 있을 때 한번 살펴볼게요. 공이 P에 있을 때는 지금 A가 당기는 힘이 얼마였냐면 아까 그 시소놀이였죠. 4mg였어요. 대신에 B는 흐물흐물해져서 없었죠. 0입니다. 근데 Q일 때 한번 볼게요. Q일 때는요, 지금 A가 잡아당기는 힘은 모르겠어요. 이거 모르겠어요. 그런데 B가 잡아당기는 힘은 2m으로 지금 나왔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2mg가 된 거예요. 2mg. 근데 보세요. 여기서 지금 균형을 이루려면 밑으로 찍어 누르는 애들이 4mg 있었어요. 근데 위로 들어올리는 힘이 2mg가 생겼죠. 예? 그리고 여기 위에 들어올리니까 4mg면은 균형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찍어내리는 게 4mg이기 때문에 위로 올리는 전체적인 힘도 4mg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2mg가 됐다는 얘기는 A가 얼마? 2mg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2mg가 돼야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둘의 합은 얼마? 4mg로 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기역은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PQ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는데 이 Q점이 있을 때 얘가 얼마만큼 위치했는지를 구해봐야 되겠죠. 이건 우리 돌림힘 구하면 돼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이제 시소가 있고요. 2m짜리가 여기 1짜리에 있어요. 여기 2m짜리가. 그 다음에 또 2m짜리가 있는데 여기가 X만큼 있어서 모르고요. 그 다음에 4 있는, 여기 4까지 있는 위치에서 지금 줄이 잡아당기는 게 얼마냐면 2mg예요. 그래서 2m으로 한번 쓸게요. 2m. 그럼 얘네들을 한번 볼게요. 얘도 결과적으로 2m짜리니까 2m 곱하기 1 돌림힘. 얘 찍어 누르죠? 찍어 누르죠. 더하기 2m 곱하기 x. 그것이 글씨가 막 날아갑니다. 선생님이 좀 급한가 봐요. 애들이 막 시끄러워서. <laughs> 2m 곱하기 x.
는 요거죠. 2m짜리가 4만큼 떨어져 있죠. 그럼 2m들 보기 징그러운 것들 다 없애주게 되면 1 플러스 x가 얼마가 되냐면 4가 되기 때문에 x가 얼마? 3이 돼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3이에요. 여기가 3. 그렇죠? Q가 있는 놓인 위치가. 근데 PQ 사이 거리니까 P가 여기서부터 1이고 그 다음부터 여기부터 3이니까 두 개 더하면 4가 되겠죠. 4. 그래서 요거 맞는 내용. 그래서 지금 요거 20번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